야호. 오늘 단전 Let's get it.
대가는
아, 큰일 났다.
발버둥 쳐봤자야. 날 따돌릴 순. 어라? 어디 실력 좀 볼까?
아, 진짜.
반항해도 소용없다.
아, 반격까지.
해보자는 거지? 겁쟁이 같은 소리. 그래봤자 이 몸은
어떻게든 난 영웅은 되지 못해도 이놈들의 절망은 될 수 있지. 지금 도망친다면 눈 감아줄게. 받아보시지.
아이, 큰일 났는데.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중성스타, 이건 좀 아픈.
어, 야, 너무 아픈데?
넌 껌이거든.
뭐야, 벌써 돌아?
까불지 마.
아, 야, 진짜.
대가는 치러야겠지.
에바네?
잊은 건 없어?
내가 단장인데 강퇴 위기라고.
도망칠 준비 안 하고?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와, 비급이네. 그럴 줄 알고 중레이를 갖고 온 거라.
다들 안심해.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죽음의 냄새가 반장이
이전 단장이 복귀해서 단장 자리 달라고 그러셨다고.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아, 수면 왜 안 걸려? 아, 제발 진짜 버그 좀 쓰지 마.
이리 오세요.
아, 나 진짜.
삶과 죽음, 하, 어느 걸 원하지?
자, 제 손을 잡아요. 아직이에요.
잘 가고.
아, 근데 저거 그냥 안전하게 탈 걸 그랬나. 그냥 조른카 달고 갈 걸 그랬나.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아, 면역 개많네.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마음, 처절히 느껴보고
큰일 났는데.
저를 부르세요.
뭐야, 정 없잖아.
고통은 순간이고 아름다움은 영원하죠.
실력을 보여주겠어? 가장 뜨거운 불꽃으로!
개꿀 호로록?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무모하다.
최고의 쇼를 보여줄게요. 하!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네가 존재했던 흔적까지 지워주겠어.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 이처럼 무섭단다.
개꿀 호로록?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
적중이 높다는 거 아니에요. 저항 하나도 없는데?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 이제 끝.
아니, 저 하르세티가
슬슬 사라져주겠네.
이러면 곤란하지.
오늘 이십사 시간 방송이냐고요?
얌전히
아니, 내 명중보정은 왜 맨날 이래? 버그인가 진짜.
훌륭한 물기는 언제나 조심스럽죠.
쓸어버려.
나는 맞추는 날이 없네.
미안하지만 하나 더 줘야겠어.
절대 저항이 운 좋게 많이 터졌나 보지. 내일 안 가요.
정비는 해뒀으니까.
내일 안 가는 거랑 내가 방송을 이십사 시간 하는 거랑 뭔 상관이야.
후회할 텐데.
나도 쉬어야지 하루는.
저도요.
저는 뭐 매일 방송하고 학원 다니고 그럽니까?
이 구역은 우리가 첩수한다.
예? 예? 렛츠 고도리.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아니, 야타 개빠르네 진짜.
넉넉하지 말라고.
토벌대 공격하라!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이 야타가 이백칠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모든 걸 걸겠어.
아!
물러서는 게 좋을 거야.
폭탄 어디 갔냐고요, 진짜.
승리가 코앞이네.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나.
이 버그 게임아.
어디가?
어? 그게 반격 걸린 다음에,
본보기가 필요할 것 같네.
아니 그게 반각 걸리고, 와 진짜 나만 억까야 맨날.
모두 전투 준비.
아, 야 이거 큰일 났네.
내가 네 곁에 있어.
이거 못 따는데.
차!
아니 야 진짜 억까잖아.
피할 수 없는
와
지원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야, 먼저 무너졌다.
어라? 내 차례인가? 자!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이게 뭔 억까요 진짜.
당신의 마감이야.
번개보다 빠르게.
마지막 판이라서 다행이지.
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
아, 폭탄 안 걸려서 그래요.
괴롭히면
폭탄 저항 나가지고.
될 거예요.
진짜 개버그 게임 그냥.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정성을 다해 구웠어요.
죽음이야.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삐꾸야. 그런 너에게.
오르트 발사! 와,
넌 오래
신이면 어쩔 건데.
마녀. 어? 마녀는 너겠지.
너가 신이면 어쩔 건데.
맛있는 과일을 먹는 법이에요.
아, 그래도 속도 따여서 한번 졌습니다. 크크크크.